서른 살 연상의 문인 김동리 선생의 연인이었던 소설가 서영은 씨가 자전적 소설을 냈습니다. 심리학자가 심리학에 속지 말자는 주장을 내놨습니다. 황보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소설가 김동리의 세 번째 부인, 서른 살 연하 연인으로 당시 파문을 일으켰던 소설가 서영은 씨.
생각을 마련하였습니다.
스물네 살에 김동리를 처음 만난 시점부터 마흔네 살에 결혼해서 살아간 삼 년의 기간까지의 경험을 소설 꽃들은 어디로 갔나에 담아냈습니다.
시대의 사회가 완전히 되어진다는 이 구조에 내는 어떤 삶을 어,
작가는 자전적이 돼 극단적일 정도로 객관적 시점에서 이야기를 이끌었습니다. 사랑을 하는 것도 이에 관한 작품을 쓰는 것도 구도의 과정이다.
그 존재 자체가 어, 어, 아름다움이 따르면 저녁이 죽어도 영혼이 없다.
마치 꽃이 피고 지고 열매가 영글고 씨로 다시 태어나는 것과 같다는 게 작가의 설명입니다.
아픔이나 어, 고통을 넘을 수 있었던 것은 어, 그런 것을 반복하는 동안에 객관화가 완전히 되어 갔고 그 객관화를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것이 문장이 따라줬기 때문에 끝까지 쓸 수 있었습니다.
회고록인데 화자는 나가 아니고 당신입니다. 무라카미 하루키가 진정한 천재라고 극찬한 미국 작가 폴 오스터의 에세이입니다. 감각에 저장된 사건의 기억을 끄집어내 감성적 언어로 전달합니다. 현대의 만병통치약으로 군림하는 심리학, 그래서 호황을 누리는 심리학 산업, 심리학자 스티브 아얀의 진단입니다. 저자는 이 책에서 내부 고발자로서 심리학의 현 주소와 반성해야 할 점을 꼬집었습니다. 성균관대 신정근 교수는 공자와 손자를 문무의 세계를 대표하는 두 거장으로 꼽습니다. 신 교수는 공자와 손자가 각각 유학과 병법이라는 한계를 벗어나 다른 방식과 빛깔로 문과 무를 결합한 융합의 대가였다며 구체적인 사상과 언행을 비교해가며 설명했습니다. 책 제목처럼 딱 두 시간 만에 한국사 기초를 잡아주겠다고 쓴 책입니다. 학생이든 어른이든 한국사 전체를 고대부터 근현대까지 거시적으로 조망하는 틀을 다지는 게 개별 사건 암기보다 선행돼야 한다는 게 저자의 조언입니다. YTN 황보선입니다.